제 삶입니다. 사실은 처음에는 내가 배우이고 극단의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극단 현장이 제 집이기도 하고 <laughs> 제 삶의 터전이기도 하고 저의 방향이기도 하고, 저는 극단 현장과 저를 동일시해서 미래를 봐왔던 것 같아요. 극단 현장은 곧 접니다.
진주의 원도심에 자리한 극단 현장. 어둠이 내려앉은 연습실이 조금씩 소란해진다. 진주에 터를 잡은 후 수많은 배우들이 극단 현장에 소속이 되어 관객들을 만났다. 자유롭고 편안한 분위기가 연습실을 가득 채운다.
예, 저는 사단법인 극단 현장의 대표를 맡고 있는 고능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극단 현장이 올해로 창단 오십 주년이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네.
어떻게 시작된 극단일까요?
극단 현장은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창단을 해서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창단 공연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 이십 년 정도를 직장인 동호회로 활동을 하다가 제가 입단을 하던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지역극단에서 전국극단으로 성장을 하려면 연극을 전문으로 하는 상근단원이 필요하다고 판단을 해서 그때부터 이제 월급을 받는 상근단원 중심제로 극단을 이어왔습니다. 예. 돌아가신 이희대 선생님께서 증언을 해주셨는데 시간과 공간을 아우르는 말입니다. 지금 이 현장, 지금 여기, 연극 예술의 본질을 가장 잘 드러내는 이름인 것 같아요. 영화는 필름에서 계속 재생되잖아요. 근데 연극은 지금 이 순간이 매우 중요하거든요. 이 찰나. 그래서 현장 예술인 연극에 매우 잘 어울리는 이름이 아닐까 싶습니다.
당시 경남에서는 극단이 칠십사 년도에 몇 곳이나 있었나요?
제 기억으로는 지금 경남에서 밀양이 연극의 역사가 가장 오래되었고요. 그 다음이 우리 극단 현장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현장 극단이 생겼을 때 주변 사람들의 반응은 어땠어요?
글쎄요, 그건 제가 선배님들한테 <laughs> 이야기를 잘 못 들어가지고, 그 전에 그 진주 연극의 시초를 호주 선교사 거열휴라는 분이 천구백십 년도인가 그때 시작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로부터 진주 연극협회, 고등학교 연극반, 뭐 사회 다른 극단들도 꽤 많았는데, 극단 현장의 시작은 조금 달랐던 게 주축이 청년들이긴 했지만 지도하셨던 분들이 당시 이제 부산에서 연극을 하셨던 분인데 방성진 선생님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그분이 부산 엠비씨 아나운서였는데 진주 엠비씨가 개국을 하면서 아나운서로 오게 됩니다. 그래서 부산에서 연극을 했던 경험을 이십 대 청년들한테 전했고, 또 다른 한 분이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이희대 선생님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그분은 지금 중앙대학교의 대학교의 전신인 서라벌 예술대학교라고 있었습니다. 거기서 영화를 전공하시고 영화사에 몸담고 있다가 진주에 이제 요양차 와가지고 진주 대학고등학교의 교사로 재직하시면서 연극반을 이제 지도를 하셨어요. 그러면서 이제 극단 현장이 창단이 되면서 그 청년들의 연출을 하신 거죠. 그래서 다른 극단들보다 좀 더 연극적인 기량이, 역량이 좀 더 뛰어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른 지역도 아니고 네. 진주의 극단 현장에 터를 잡은 이유가,
진주 청년들이 주축이 되었으니까 당연히 <laughs> 다른 지역이 아니라 진주에 터를 잡을 수밖에 없었죠. 그 주축들이 아까 시작은 진주 대학고등학교 연극반 출신들이 청년이 되면서 사회에도 극단이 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제 동시에 만들어진 게 경상대학교 연극동아리였어요. 경상대학교 연극동아리도 오십 주년이 되었고 올해 우리 극단도 오십 주년이 되었어요. 그 청년들이 양쪽을 오가면서 극단과 연극동아리를 같이 시작하게 된 거지요. 네.
그러면 그동안 극단 현장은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 있었나요?
운영이라고 하면 아주 다양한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우리 극단은 끊임없이 성장을 하기 위해서 조직 운영의 변화를 끊임없이 시도를 했습니다. 직장인 동호회에서 전문극단으로 체제를 바꾸면서 상근단원 중심제로 극단을 바꾸기도 했고, 극단 자산의 공유화를 위해서 사단법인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이천오 년도에는.
그리고 경상남도로부터 전문예술법인으로 지정을 받아서 전문예술단체로 이제 인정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회계도 투명하게 하고 상근단을 중심으로 활동을 하면서 작품의 레파토리를 꾸준하게 생산해서 전국적으로 판매하고 해외까지 이제 진출하게 되는 그런 이제 결과물을 낳게 된 거죠. 네.
연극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떻게 돼요?
방송에 이런 말이 나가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예, 관종이었어요. 네. 관심 받고 싶어서 연극을 시작을 했습니다. 어, 남, 남한테 박수 받고 싶고. 근데 이제 하다 보니까 연극이 공동체 작업이잖아요. 서로 내가 참아야 되고 협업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연극의 이제 그 철학, 핵심 속으로 들어가게 된 거죠. 처음에는 사실은 왜 사느냐처럼 연극하는 이유를 잘 못 찾았어요. 근데 이제 한 삼십 년 세월을 연극을 해오면서 이제야 겨우 연극하는 이유를 찾은 것 같습니다.
제가 아마 연극을 시작한 시기가 아마 우리 규섭이랑 비슷한 시기였던 것 같아요. 조금 달랐던 거는 저는 전공을 하지 않았어요. 고등학교 때 이 극단 현장의 연극을 처음 관람을 했었고요. 그래서 학창 시절에 연극을 되게 하고 싶었지만 부모님들의 반대, 그리고 이 지역에서 가기에는 너무나 비좁은 바늘구멍. 근데 대학 때 극단 현장 선배들과 연습과 워크샵을 했던 그런 일이 있었는데, 대학 졸업하고 취직을 해야 되나 뭘 해야 되나 사실 좀 허무한 세월을 좀 보내고 있을 때 지금 현재 극단 현장의 대표님이신 고능석 대표님께서 전화가 왔어요. 혹시 극단에서 이번에 무슨 작품을 하나 하는데 시간이 되면 같이 한번 안 해볼래? 저는 굉장히 너무 놀라웠고 기뻤고, 그래서 그때 허탕이라는 작품을 어, 고능석 대표님과 저하고 제 여자 동기랑 같이 작품을 했었는데, 하고 난 뒤에 선배님들은 아, 이 작품 하고 나면 동석이는 이제 안 오겠지, 이 작품만 불렀으니까. 근데 저는 그때 발을 들인 이후로 저는 나갈 생각이 전혀 없었거든요. 그때 선배님과 허탕이라는 작품을 처음 하고 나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무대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계기라고 한다면 고능석 대표님이 전화 한 통으로 무대로 살려주신 그게 아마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면 극단 현장에 단원이 된 계기가 어떻게 될까요?
음, 삼 학, 대학 삼 학년에서 사 학년 넘어갈 때 취업에 대한 에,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지금은 돌아가신 우리 조구환 연출님이 계셨어요. 그 당시에 저한테 정신적으로 굉장히 영향을 많이 주신 분인데, 그분께서 연극하면 착하게 살 수 있다고 <laughs> 저를 연극을 같이 하자고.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언제일까요?
지금 이 순간. <laughs> 사실 안 힘들었던 건 없습니다.
매 순간 그때그때가 힘들었습니다. 근데 그 순간을 지나고 나면 또 다음에 또 힘든 순간이 또 오고 또 그 다음 계속해서 힘든 순간은 더 커져만 가고 있었고요. 어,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순간이라고도 얘기를 드렸었는데 지금 또한 연극 작업을 하고 있는 이 순간이 힘듭니다. 근데 이 힘든 순간이 저한테는 꼭 마약처럼 뿌리치지를 못하겠어요. 맞닥뜨려서 이게 해결하고 나면 거기서 오는 성취감이나 보람감이 너무 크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힘든 일을 계속해서 만나려고 막 일을 더 찾아 헤맸던 것 같기도 하고, 뭐 작업도 하고 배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건 다 했던 것 같아요.
인생을 지배했죠. 음, 연극에서 열 개의 연극하는 과정에 열 개가 있다면 여덟 개, 아홉 개는 항상 고통스러웠으니까요. 그게 아마 저의 잘하고 싶다는 욕심, 잘 보이고 싶다는 욕심 때문에 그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제 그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은 제가 너무 결과에 연연하지 말고 과정에 충실하자 이런 마음을 먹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연극을 하면서 행복했던 순간은 가장 행복했던 순간도 있을까요?
인정받을 때,
관객들이 좋아할 때가 가장 행복하죠. 가장 행복하고
연습을 마치고 집에 들어왔을 때 수고했다고 할 때, 공연을 열심히 준비하고 난 뒤에 커튼콜 할 때 관객들의 그 열화와 같은 함성과 박수를 받을 때, 상 받을 때, 그리고
최근에 와서는 이제 연습 과정도 어, 매우 행복합니다. 어떤 어, 장면의 목표를 정해서 배우들이랑 그 장면을 완성하고 뭔가가 이렇게 계획했던 대로 쫙 만들어졌을 때
다른 사람들이 연극 배우라고 알아줄 때 제일 행복한 예, 느낌이 듭니다.
어, 매우 행복감을 줍니다. 네.
연극의 매력은 뭘까요?
음, 같이 한다는 거겠죠. 같이 하니까 오십 대 오십의 지분을 가지고 서로 조율하면서 작업을 해 나가는 과정, 이게 가장 연극의 큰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극단 현장 입단 계기가 어떻게 돼요?
저는 대학을 연기 전공을 했는데 제가 이공학번이에요. 근데 마침 그때가 코로나가 한창 유행하던 시기여가지고 수업도 막 온라인으로 하고 연기 수업을 막 그렇게 하길래 그냥 안 되겠다고 군대를 갔어요. 군대 갔다가 전역을 하고 복학까지 한 오 개월이 남았었는데 친구, 먼저 들어와 있던 친구의 권유로 여기 극단 현장에 여기 메인 공연인 의기논개 시민 배우로 참여를 했었습니다. 선배님들이랑 막 같이 작업을 하다 보니까 선배님들의 어떤 그런 마음이 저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마음이나 여기서 내가 배우고 싶다 이런 마음이 크게 작용을 해서 그래서 학교를 <laughs> 때려치우고 극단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랬구나.
그러면은
<laughs>
요새는 또 서울로 많이 상경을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서울이 아닌 지역, 진주라는 지역에서 연극을 하는 걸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
뭐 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그냥 제 마음이 맞았고 선배님들의 어떤 돈을 쫓지 않는 가치가 저는 너무 저한테 마음이 와닿았다고 생각을 해요. 앞으로 제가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에 있어서. 그래서 지역이란 건 사실 저한테는 사실 큰 의미는 없었습니다. 예, 그냥 제가 하고 싶은 연극 그리고 선배님들, 사람들, 그게 저의 이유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럼 직장 내에서 엠지 세대에 대한 고찰이 화제되기도 할 것 같아요. 근데 극단 내도 좀 그런지 세대 차이를 좀 느끼거나 이럴 때도 있나요?
없다고 하면은 거짓말일 것 같은데, 아, 근데 사실 진짜 선배님 옆에 계셔서 그런 건 아니고 사실 이해를 많이 해주시려고 해요. 엠지를 이해 많이 해주시려고 하고 또 그런 저의 입장에서 얘기를 많이 하시다 보니까 저도 반대로 기성세대인 선배님들의 입장을 생각을 해보게 되고, 그래서 지금은 너무 좋은 관계에 있습니다. 뭐 문제 없습니다. <laughs> 네.
아무래도 연극이라는 공통적인 목표, 어, 작업 때문에 사실 그렇게 보통 직장인들이 다니는 데서 느껴지는 그런 엠지와의 어떤 그런 마찰 또는 갈등 그런 거는 사실은 크게 와닿지 않아요. 연극이라는 장르 자체가 나이가 든 사람도 있을 수도 있고 젊은 역할도 있고 남녀 이런 거 없이 여러 가지 역할들을 같이 소화하고 그 각 계층에 있는 이야기들을 다 같이 공유하면서 연습을 이렇게 하니까, 그런 데서 아, 나하고는 저런 사람이 생각이 좀 다를 수 있구나. 그런데 연습을 하다 보면 서로를 이해하는 것들도 많고, 아, 엠지는 저런 세대이기 때문에 아, 저렇게 얘기를 하네. 또 엠지라고 하는 이 세대들은 나는 저 꼰대들하고는 전혀 안 맞다고 생각했지만 연극이라는 장르 속에서 서로 인물을 분석하고 파악하다 보니까 아, 왜 꼰대인지 알겠다. 오히려 연극을 하기 때문에 그런 엠지 세대와 약간 이전 세대와의 마찰보다는 연극 때문에 오히려 그게 더 해소가 되고 바깥에서 느끼지 못한 걸 여기서 찾을 수가 있다는 점이 느껴지는 부분이고, 우리는 좀 더 다가가려고 하는 사고를 가지고 있고 후배는 후배대로 약간 선배들의 세대들을 이해하고 있으니까 중간 간격이 더 좁혀지죠. 이 속에 있는 구성원들도 약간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이 차이는 나잖아요.
배우님에게 연극은 어떤 의미예요?
물론 제가 막 오래 하진 않았지만 완전 초창기 때는 뭔가 저의 끼를 발산하고 그런 어떤 한 장르였는데 조금씩 제가 익숙해져 가다 보니까 조금 더 약간 아 내가 좀 많이 나아가긴 했지만 뭔가 어떤 사회적인 순기능, 어떤 되게 좋은 역할들을 해주고 싶은 장치인 것 같아요, 연극이. 그래서 제가 조금 더 더 좋은 배우로 성장을 해서 관객으로 하여금 되게 좋은 의미들을 알리고 좀 보여주는 그런 게 연극인 것 같습니다, 저에게.
극단 현장은 어떤 구성원들로 이루어져 있나요?
어, 최초의 우리 극단의 구성원들은 직장인 동호회였어요. 그래서 사단법인 회원으로 그분들이 다 이제 활동을 하고 있고, 그 중에서 이제 상근단원 열한 명은 어, 연출 배우를 포함하는 창작팀, 그리고 이제 기획 홍보 마케팅을 담당하는 기획팀, 그리고 이제 회계와 사무행정을 담당하는 사무국팀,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근하지는 않지만 극단 현장 단원으로서 기술 스태프를 맡고 있는 조명 디자이너도 있고, 무대 감독님도 있고, 음향, 뭐 의상 등등 우리랑 교류하고 있는 다양한 예술가들이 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조화롭게 잘 운영되는 극단이 되려면은 무엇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세요?
음. 연출의 역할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연출은 컨셉을 정하고 스태프들을 자기가 정한 방향으로 반드시 따라오게 명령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창작자임을 인정해 줘야 돼요. 그래서 내 생각 오십 퍼센트와 그 창작자들의 생각 오십 퍼센트가 적절하게 조화를 이루었을 때 매우 풍성한 작품이 나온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극단을 운영하는 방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일방적으로 가다 보면 독재자가 되겠죠. 근데 우리 구성원 전체가 생각하고 있는 어떤 생각들을 조화롭게 질서를 파악해서 그걸 가지고 우리의 목표를 삼았을 때 대체적으로 무리 없이 진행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저는 극단 현장의 가장 키워드는 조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창립 이후 극단 현장은 총 세 번의 큰 이사를 했다. 그리고 입주해 있던 건물이 매물로 나온 이천이십 년 시민과 후원 회원이 십시일반 기금을 모아 지역 복합문화예술센터 개념으로 새 출발을 했다. 이곳에선 지난 오십 년간 지역과 함께 어울려온 극단 현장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다.
대표님, 그러면 극단 현장에 올린 대표 작품들을 좀 소개해 줄 수 있을까요?
아, 이거는 제가 그냥 앉아서 설명하기보다는 그림으로 표현되어 있는 작품을 보면서 설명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쪽으로 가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해왔던, 그리고 우리 극단 작품 중에서 어떤 작품이 정말 좋다라고 표현을 이렇게 하기가 좀 곤란한 게, 우리 극단의 장점은 사실은 장르가 다양합니다. 예를 들어서 마임 공연도 있고 일 인 공연도 있고 마당극도 있고 흔히 말해서 무대에서 하는 대사 연극도 있고 창작극도 있고 번역극도 있고 매우 다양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 작품들을 할 때마다 정말 최선을 다해서 그 작품의 주제와 형식을 관객들한테 전하려고 노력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극단 현장의 대표적인 작품 세 개를 좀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음. 아, 세 개를 꼽기가 매우 어렵습니다만은 정말 고심해서 세 개를 뽑자면 우선 이제 제가 나오는 작품입니다. 이 그림이 제가 주인공으로 나왔던 포스터를 그린 작품인데요. 불의 가면이라는 작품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전국연극제에서 이 작품이 대통령상을 받았고요. 저는 여기서 연기상을 수상했던 작품입니다. 굉장히 사회 비판적인 작품이었고, 저는 거기서 권력에 눈이 먼 어떤 쿠데타를 일으키는 왕 역할을 맡았었습니다. 다음 그림은 이 작품으로 갈게요. 이 작품은 출발이라는 작품인데, 우리 극단의 창단 공연이 두 사람이 나오는 이인극 출발이었어요. 그때 연출을 여기 계시는 이분이 이제 방성진 선생님이라는 분인데, 그분이 연출을 하셨는데 사십 주년 때 이 선생님과 여기 계시는 정대영 선배님이라는 두 분을 배우로 모시고 우리 극단의 후배들이 코러스로 출연하는 작품으로 이인극을 각색을 해요. 그렇게 해서 이인극을 사람 여덟 명이 나오는 작품으로 각색을 해가지고 무대에 올렸는데, 그 작업이 우리한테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후배들이 코러스로 등장을 해서 이 두 분 선배님께 이 작품을 약간 이제 헌사하는 그런 의미가 있었던 매우 그런 작품이었기 때문에 제가 이 출발이라는 작품을 손에 꼽고 싶습니다. 이 세 그림이 그 고추장수 서일록 씨의 잔혹한 하룻밤이라는 재밌는 제목을 가진 작품인데요. 이 작품은 셰익스피어의 베니스의 상인을 조선시대의 가상의 마을로 배경을 옮겨서 각색을 한 작품입니다. 베니스의 상인에 보시면 그 샤일록이라고 아주 그 고리대금업자가 나오죠.
여기에 우리의 주인공 이름은 서일록입니다. <laughs> 아주 이제 그래서 이 작품은 토착민과 이방인과의 갈등을 아주 해학적으로 풀어낸, 그러니까 이제 마당극의 장점과 무대극의 장점을 이제 결합을 한 독특한 미학을 가지고 있는 그런 작품이라서 주제도 마음에 들고 작품의 형식도 좋아서 제가 굉장히 애정하는 그런 작품입니다.
하더만 내 것도 활짝 피는데 와 이리 쌀쌀하노?
하나하나 귀하지 않은 작품이 없다. 극단 현장의 보물 같은 작품 중에 오십 주년 기념 공연작으로 선정된 이 작품이 궁금해진다.
나는 여기는 내 푸주간에서 장로 들고 나와가지고 막 어? 막 다 지기 핀다고 내 지랄 지랄을 했지. 이런 좀 할만하나? 예. 와 지난번에 안 그랬나? 목수들 따라다니면서 기술 배운다고. 이런데.
이번에 오십 주년을 맞이해서 강목발이라는 작품을 특별하게 선택을 했다고 했었는데 어, 강목발이를 올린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예. 예. 음. 강목발이라는 작품을 초연을 한 연도가 이천십육 년입니다. 그때 전국연극제에서 이 작품이 문체부 장관상을 수상하기도 했고요. 이 작품을 다시 오십 주년 기념 공연으로 선정하게 된 거는 강목발이 전설을 혹시 아시나요? 강시성을 가진 목발이라는 뜻인데, 강목발이가 의적이었대요. 어, 물건을 훔쳐서 이제 홍길동처럼 어려운 사람들한테 나누어주는 이 강목발이가 억울한 죽음을 당합니다. 이 강목발이 이야기와 형평운동을 아시죠? 백정들 이야기. 형평운동의 그 상징이 저울이에요. 저울. 세상을 평평하게 만드는 것. 그러니까 강목발이의 의적 정신, 그리고 세상을 평평하게 만드는 형평, 이 지점을 잘 만나게 해서 작품을 구성한 게 강목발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현재의 관객들한테 이 작품을 다시 소개하고 싶은 그런 욕심에서 이 작품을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오십 주년 기념 공연이기에 좀 더 신경 쓴 부분이 좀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좀 신경 쓴 점이 있을까요?
네. 연출이면서도 어떤 배우 외적인 장치에 신경을 많이 쓰기보다는 배우들한테 공을 많이 들입니다. 그로부터 배우들은 팔 년 정도 세월이 지났고 세상을 보는 관점도 달라졌고 세상을 보는 깊이도 많이 달라졌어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작품의 어떤 모양적인 면에서는 바뀐 부분이 없는데 아마 그때 공연을 봤던 분이 이 공연을 보면 어, 공연이 왜 이렇게 달라졌어? 어, 라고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건 아마 배우들의 상태, 제가 보는 어떤 세상을 보는 관점이 달라졌기 때문에 작품이 좀 달리 보일 것 같습니다.
관객들이 어떤 점을 좀 눈여겨보면 좋을까요?
예술 작품을 보고 어떤 걸 느끼라고 말씀드리기에는 <laughs> 어떤 그 시각의 가치이기 때문에, 어떤 기준점의 가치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마음 편하게 오셔서 작품을 보고 자기 삶의 경험만큼 공연을 보고 느끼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연기하고 있을 배우들한테도 강조하는 점이 있을까요?
연극은 순간의 예술이고 사실은 내가 경험한 것들을 연기에 녹여서 보여주는 예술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연기의 기술을 넘어서서 내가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 나의 의지를 투영해서 한번 관객들한테 공연을 보여보자라는 얘기를 합니다. 좀 쉽게 얘기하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이 공연이 끝나면 죽어도 좋다는 생각으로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게 우리가 무대를 대하는 태도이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배우들한테 최선을 다하자, 연기를 넘어서자, 이런 주문을 하고 있습니다. 제 인생의 보물은 행복입니다. 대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연극 경력이 거의 뭐 삼십육, 칠 년 정도 되어 갑니다. 근데 사실은 연극을 너무 잘하고 싶었고 공연이 끝나고 나면 사람들의 평가에 너무 연연했던 것 같아요. 사실 저의 욕심이 저를 이제 불행하게 내쫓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급기야 제가 한 몇 년 전에는 우울증 진단도 받았었어요. 그래서 어떤 계기로 제가 그런 다짐을 했습니다. 결과에 너무 연연하지 말자. 과정에서는 정말 최선을 다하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불안감이 사라졌고, 요즘은 연극하는 과정 자체가 매우 행복합니다. 그래서 공연을 할 때도 우리 배우들이 아, 저만큼을 하는구나 라는 것 때문에 보고 있을 때 매우 행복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느낀 이 행복을 관객이 함께 즐겼으면 좋겠다, 같이 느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도 같이 들어서 저는 행복이라는 단어를 보물로 꼽고 싶습니다.